안쪽에 우리 보리 자는 곳. 여기가 베란다 제일 안쪽인데 우리 보리가 이렇게 이 밑에 이 다이에다가, 이 싸구려 다이에다가 이렇게 맨 밑에 칸을 보리집을 해줬어요. 보리가 이렇게 여기 좋아해요. 이제 아프고 힘드니까 자꾸 애가 구석으로만 갈라 그래서 그냥 아예 여기다가 자리를 마련해줬어요. 슬퍼 우리 아기. 서럽지 우리 아기. 이 수건 여기다가 이제 누워서 자면서도 똥을 많이 흘려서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수건 쌓아놓고 이렇게 이게 사실 수건 이렇게 쌓아놓고 한 장씩 이렇게 갈아주면서 방금 갈았어요. 깨끗해요. 그리고 빨대는 락스 푼물에 담궈서 소독도 싹 하고 잘 빨아 말려서 이렇게 깔아주고. 보리가 똥을 아무데나 막 싸기 때문에 주변에 배변판 조금씩 이렇게 흘린 게 있어요. 똥 흘리고. 여기는 보리 물 먹는 곳, 밥 먹는 곳. 그리고 보리가 좋아하는 이나바 여기 이렇게 놔뒀고요. 베란다에 이렇게 뜨드드뜨드 보리의 러브하우스. 보리 여기서 지금 지쳐서 누워있어요. 방금 밥 먹었고요. 보리 물 먹고 밥 먹고 이제 쉴라고 이렇게 누워있어요. 우리 보리. 사랑해 우리 보리.
응. 궁뎅이에 이거 대고 앉아서 있어야지 견딜 수가 있어.
진짜? 내가 살이 많아서 엄마.
그래도 웃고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만졌지?
응? 내가 뚱땡이라서 아주 그냥 내가 아주 힘들다. 저는 뚱땡입니다.
많이도 흘리고 없네.
우리 보리는 엄청 말랐네.
우리 행복해야지.
우리 보리?
대굴빵만 만져.
다른 데 아프대?
대굴빵 만져주면 계속 하래. 가지 말고.
우리 애기 표정 봐봐 엄마.
잠들어 살살 만져줘. 되게 좋아하는데 만져주면. 그 머리통 만져야 돼.
네.
수수도 여기 오고 싶어? 응? 오고 싶어. 이거 와. 이제 가봐. 저리 가봐. 가봐도 돼. 가.
수수도 왔어?
냄새만 내려고.
수수가 보리 엄청 좋아하는데 우리 수수도 베란다에 왔어요. 잠깐만, 밝게 너무 밝네. 수수는 올라갔어. 수수는 보리 안 만나?
거기 가서 만나는 거는 크게 꺼리더라고. 걱정은 많이 하는데 <laughs> 여기 와서 여기로 이리 들어가는 거 재밌어.
왠지 이 모습으로 보리가 죽을 것 같아. 입을 해 벌리고 있다 얘가.
안 죽어. 그지, 보리야. 그냥 거기서 편안하게. 되게 좋은가 봐, 이 자리가.
그래?
얘가 선택한 자리야, 여기는.
음.